알아두면 쓸모있는 에너지 분야 주요 이슈를 쏙쏙 모아 쉽고 재밌게 브리핑해드립니다. 에너지 브리핑 지금 바로 스타트! 산업부 팀코리아로 재생에너지 해외 진출 본격화한다. 승리를 향한 열정과 성실, 강한 정신력으로 무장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선수단 팀코리아. 매 순간 모든 피, 땀, 눈물을 쏟아내며 영광의 순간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선물해 주었는데요. 이번엔 스포츠가 아니라 재생에너지 해외 진출을 위해서 팀코리아가 뭉쳤다는 소식입니다. 산업부 안덕근 장관 주재로 개최된 제31차 에너지위원회. 관계부처 및 에너지 전문가들이 만나 재생에너지 해외 진출 지원 방안, 전력시장 제도 개선 방향, CCS 산업 육성 전략에 대해 논의가 이루어졌는데요. 우선 국내 재생에너지 기업의 해외 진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민관 합동 재생에너지 해외 진출 협의회를 구성한다는 것. 그런 다음 프로젝트별로는 민간 공공개발사 및 발전사, 제조기업, 수출 금융기관 등이 참여하는 팀코리아 컨소시엄을 구성해 역량을 총집결한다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재생에너지 해외 진출에 특화된 종합지원 정보 플랫폼을 구축해 다수 기관에 분산된 정보를 수요자 중심으로 모아 해외 진출 정보 사각지대를 해소해 나갈 계획인데요. 재생에너지 팀코리아의 활약으로 재생에너지 해외 시장 진출이 확대되길 응원합니다. 파이팅! 한전 북당진 고덕 HVDC 준공, 서해안 발전량 수송 능력 대폭 증가. 충남 서해안 지역에서 발전된 전력을 수도권으로 전송하기 위해 국내 최초로 육지교통의 최대 용량 고압직류 송전망을 건설한 사업 아시죠? 바로 500kV 북당진 고덕 초고압 직류 송전 건설인데요. 한국전력이 건설 사업을 마무리했다는 소식입니다. 총 2단계에 걸쳐 진행된 북당진 고덕 초고압 직류 송전 사업. 지난 2020년 12월 1.5기가와트 건설을 마쳤고 2024년 5월 2단계 1.5기가와트 건설을 완료해 총 3기가와트에 달하는 전력 공급 능력을 확보했는데요.
이번 준공으로 반도체 단지에 있는 평택 등 수도권 남부 지역에 대한 안정적인 전력 공급 기반이 구축된 것은 물론 반도체 기업 등의 공장 신축과 라인 증설 등 첨단 산업을 위한 필수 전력 인프라를 갖출 수 있게 된 것이죠. 또한 그동안 송전망이 없어서 수도권으로의 전력 수송에 제한을 받아왔던 태안 화력 등의 발전 제약도 대폭 완화했는데요. 이번 국내 최고 전압 및 최대 용량 초고압 직류 송전 건설 사업을 통해 향후 관련 분야 건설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미국 석탄 가스화력발전소 탄소 배출량 제한. 온실가스 감축을 강하게 추진 중인 미국 바이든 행정부. 바이든 대통령은 2035년까지 전력 부분의 탄소 배출을 제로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바이든 정부가 석탄 및 가스화력 발전소의 오염물질 배출을 제한하기 위한 새로운 규정을 최종 확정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규정은 기존 석탄화력 발전소 및 신규 가스화력 발전소의 탄소 배출량을 엄격히 통제하도록 의무화하는 것. 그리고 이들 발전소의 탄소 배출량을 포집 및 처리하는 설비의 구축 단계를 설정했다는 것인데요. 미국 환경보호청은 신규 규정 도입으로 탄소 배출량이 연간 14억 톤 저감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또한 신규 규정 도입에 따라 향후 20년간 기후 및 공중보건 부문에서 3,700억 달러의 순편익이 발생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2035년에는 1,200건에 달하는 자국 국민들의 조기 사망을 방지할 수 있을 것으로 미국 환경보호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채워주는 오늘의 짧은 명언. 영국의 대표적인 낭만파 시인 조지 고든 바이런의 명언입니다. 웃을 수 있을 때 언제든지 웃어라. 공짜 보약이다. 세상에서 인간 외에는 웃을 수 있는 동물은 없다고 하죠. 그래서 웃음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이라 할 수 있는데요. 한 해의 절반 지점인 6월이 또 왔네요. 이른 무더위에 지치기 쉬운 일상이지만 최고의 공짜 보약, 웃음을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핵심만 콕 집어보는 오늘의 에너지 브리핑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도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안녕!